일본의 아베 총리가 이번 수출 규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유럽의 국가들은 어느 한 나라도 한국을 화이트 국가로 지정하고 있지 않으며 일본이 아시아의 나라 중에 유일하게 한국만 화이트 국가로 지정을 했는데 이런 특혜를 이번에 없애려고 하는 것이다. 모든 나라가 한국에 대해 주고 있는 특혜를 일본만 그만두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역으로 아시아에서 한국만 특별하게 대우했던 일본이 이제 한국을 다른 나라와 똑같이 대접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아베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와 무관하게 이 말이 지금 사태의 본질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한 이야기입니다. 전략물자라는 것은 보통 그 나라의 생산품 중에 굉장히 중요하고 또 무기로 전용될 수 있는 물건들을 이야기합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든지 전략물자를 컨트롤하는 것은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한국이 전 세계에서 대접받는데 일본에게만 대접을 못 받게 된 것이 아니라 원래 동맹국도 아니면서 마치 동맹국인 것처럼 일본의 특별 대접을 받았는데 이제 그 대접을 못 받게 된 거예요. 한국이 누리던 어떤 당연한 권리를 빼앗긴 것이 아니라 한일 관계가 파국으로 향하면서 일본이 우리에게 주던 호의를 걷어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사태가 벌어졌을까요? 박근혜 정부 때 그 유명한 위안부 협상이 있었죠. 일본은 지난 수십 년 동안 한국에 반복적으로 사과를 해왔습니다. 못 믿겠으면 구글에 일본 사과라고 쳐보세요. 지난 수십 년간의 일본의 사과의 역사가 잘 정리돼 있습니다. 그런데도 한국은 계속 진정성이 없다면서 추가로 사과를 요구해왔어요. 진정성, 뭔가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사실 굉장히 웃긴 얘기예요. 국가 간의 공식적인 외교 무대에서는 결코 등장해서는 안 되는 단어입니다. 결국 국내의 정치 상황, 국내 여론몰이를 위해서 정치 단체들과 정치인들이 반일 감정을 정치적으로 이용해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국제사회 앞에서까지 계속 일본을 비판합니다. 때로는 근거 자료조차 없이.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일본으로서는 굉장히 떨어내버리고 싶은 짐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계속 양국 간의 외교관계를 해치는 암덩어리처럼 존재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배상 책임을 마무리 짓자고 맺은 게 위안부 협상이에요. 현직 총리인 아베 입에서 반성하고 사죄한다는 이야기가 나왔고 지원재단을 설립해서 한화로 약 100억 원을 일본 정부가 기탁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태의 해결은 불가역적이다. 제발 이제는 뒤집지 말라라고 못을 박은 거예요. 불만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외교적 결정에 불만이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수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어디까지나 국가 간의 약속이에요. 그런데 이걸 뒤집어 버린 겁니다. 그리고 지난 수십 년 동안 해온 것처럼 일본에 대한 비난을 다시 시작해요. 소녀상을 늘려가면서. 그리고 작년 말에 강제징용에 관련된 판결이 있었습니다. 1965년에 한일 간의 협정을 맺으면서 당시 한국의 1년 예산보다 많은 돈을 일본 정부가 주고 배상 책임을 마무리 지었어요. 그런데 그걸 55년이 지난 지금 또 뒤집은 겁니다. 그 대법원의 판결문을 살펴보면 갑등이 주장하는 손해배상 청구권은 대한민국과 일본국 간의 재산 및 청구권에 관한 문제의 해결과 경제협력에 관한 협정, 이게 한일 간의 그 배상 책임을 마무리 지은 협정이죠. 그 적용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청구권이 아직 살아있어서 청구를 더 할 수 있다라는 판결을 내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민간 기업의 배상 책임을 지운 겁니다. 이게 이번에 일본이 수출 규제에 나서게 된 트리거가 된 거죠. 사실 문재인 정권이 출범하면서부터 이런 상황은 예견돼 있었던 겁니다. 문재인은 대통령이 되자마자 아베에게 전화를 해요. 그리고 한일 위안부 협정을 정서적으로 못 받아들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국가 간의 협약을 마음에 안 든다고, 정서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뒤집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결국 한국과의 약속은 한국이 기분이 나쁘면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다는 강한 시그널을 보낸 거죠. 그러면서 감정의 골이 계속 깊어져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문재인은 스탠스가 반일인 인간이죠. 문재인은 본인의 시대착오적이고 현실 부정적인 친북 스탠스로 인해서 본인에게 쏟아지는 비판과 거부감을 돌릴 곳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동의 적을 설정하는 거예요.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저쪽 사람들이 굉장히 잘하는 전략이죠. 그리고 조선인들에게는 일본만큼 좋은 적이 없죠. 가져다 대기 편하니까. 외교 무대에서 끔찍한 해프닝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2017년 말에 유엔 총회에 참석한 문재인은 한미일 정상과 실무자들이 만나서 오찬을 하는 자리에서 아베 면전에다 대고 일본은 우리 동맹이 아니다 라고 선언을 해요. 그리고 2018년 5월에는 도쿄에서 한일 정상 오찬을 하는데 아베가 취임 1주년을 기념한다면서 케이크를 준비해서 내놓습니다. 한국어로 삐뚤삐뚤하게 취임 축하 메시지까지 써서요. 그리고 아베가 자, 같이 드십시다 하니까 면전에다 대고 나는 단 거 못 먹는다 하고 거절을 한 거예요. 오죽하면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말하기를 일본 측 인사들이 눈에 띄게 당황을 했다고 합니다. 일반인들끼리도 누가 선물을 주면 눈앞에서 나 이런 거 안 먹어 하고 거절하는 경우는 없죠. 그야말로 무례함의 극치였던 겁니다. 외교 무대라는 것이 아무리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안 들어도 일단 만났으면 일부러라도 더 친한 척을 해야 맞는 것이죠. 그런데 일본 총리 면전에다 대고 나 너랑 친구 아니야, 나 너 싫어, 나 네가 주는 거 안 먹어 이러고 온 거예요. 그야말로 unprofessional의 극치죠. 생각해보세요. 지가 지 주둥이로 나 네 친구 아니야, 나 네가 주는 거 안 먹어 라고 면전에서 모욕을 주는데 대체 왜 한국을 전략물자 화이트리스트에 올려주겠어요? 결국 이 상황을 만든 것, 그리고 이렇게까지 상황을 악화시킨 건 문재인의 그 초등학생 같은 현실 인식, 좁아 터진 사고방식, 그리고 오직 표장사와 북괴 외에는 국익이고 외교고 눈에 뵈는 게 없는 졸렬한 마인드에서 비롯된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까지 벌어지니까 청와대에서는 처음에는 어쩔 줄 모르면서 변명에만 급급한 꼴을 보입니다. 김상조는 일본이 이럴 거라는 거 우리는 다 알고 있었다. 심지어 리스트로 만들어서 가지고 있었다. 이딴 소리를 해요. 이걸 지금 말이라고 지껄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숙제 있는 걸 알고도 안 해온 건 숙제가 있는 걸 몰라서 안 해온 것보다 낫다 이런 마인드인 건지. 강경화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부터 앞으로의 대책을 연구하겠다. 이건 뭐라고 뭐 할 말도 없습니다. 험한 얘기밖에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내 정부는 얘네가 대체 사리판단이라는 것이 불가능한 집단인가 싶은 반응들을 내놓기 시작해요.
당장 생산이 멈추게 생겼는데 이제부터 자립화하면 된다. 우리가 직접 만들면 되는데 뭐가 문제냐. 국가가 매년 1조 원을 투자해서 소재를 개발하겠다. 아니, 삼성은 1조 원이 없어서 일본에서 소재를 사옵니까? 중국은 1조 원이 없어서 중국판 삼성을 못 만드는 건가요? 그리고 그거 개발하는 동안 삼성은 공장 멈춰놓고 손가락 빨면서 앉아있을까요? 강경화는 이런 얘기를 또 해요. 일본이 예의가 없다. 저는 강경화는 입을 좀 꿰매놓는 것이 문재인 정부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늘 합니다. 아무리 일본이 싫다고 해도 상식적으로 양심의 손을 얹고 누가 지금 예의가 없이 굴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번 정부의 트레이드 마크죠. 남 탓도 잊지 않습니다. 왜 소재 부품 기술 개발을 외면했느냐면서. 지금 공무원 주제에 감히 기업 보고 왜 노력을 안 했냐고 호통치는 꼴 좀 보세요. 그리고 국비로 심지어 여자 인턴과 단둘이 외유성 출장을 다니던 과거가 밝혀지면서 금감원장이 된 지 딱 2주 만에 자리에서 밀려난 한국 최고의 개그맨 김기식이도 한마디를 거듭니다. 한국 기업들이 기술 개발과 협력업체 육성을 외면해왔다면서 마구 심판의 개소리 망치를 휘두르고 가셨어요. 기업의 책임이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없죠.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회사 뿌리를 뽑아서 다른 나라로 가버렸으면 이런 수모는 안 당했을 테니까요. 급기야 이제는 정부는 정신착란 스테이지에 빠져 있습니다. 강경화는 모든 외교적 옵션을 고려해서 대응하겠다면서 교역을 정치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고 비판해요. 보복성 조치가 나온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면서. 입은 계속 나불대는데 대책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요. 꼭 북괴가 미국에다 대고 하는 협박 같죠. 그리고 비상식적인 정치 노름을 하다가 상황을 이렇게 만든 건 너네들이잖아요. 세계 무대에선 집에서 하던 것처럼 정치쇼나 벌이는 게 먹히지가 않으니까 막막하세요. 문재인도 마찬가지예요. 대응이 불가피하다, 맞대응하겠다, 입으로는 계속 떠들어대는데 아무런 대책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문재인이 늘 그렇죠. 정치쇼 외에는 무대책이죠. 정부는 이제 심지어 WTO에 제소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미 국내외의 전문가들이 WTO 제소는 실효성이 없다고 판단이 끝난 건이에요. 첫째로 수출을 그냥 막은 게 아니라 주던 혜택을 철회한 것이기 때문에 명분이 없고, 둘째로 WTO에서는 결론이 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한국이 버텨줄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국내 재고가 몇 달치밖에 남지 않았다는 예상이 있었는데 이제는 3, 4일치밖에 남지 않았다는 얘기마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식의 정부의 대응은 중국의 사드 보복 때와 극명하게 대조가 됩니다. 달라도 너무 다르죠. 중국의 사드 보복 때 정부는 이미 중국의 사드 보복 조치가 국제법상 위법하다는 검토까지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제소는커녕 항의도 찍소리 못하고 접어버렸습니다. 미래가 어쩌고 파트너십이 어쩌고 무역이 어쩌고 하면서요. 그런데 없으면 한국 산업 전반이 멈춰설 만큼 중요한 무역 파트너인 일본은 실효가 전혀 없을 걸 알면서도 제소하겠다고 악을 쓰는 거예요. 결국 정부는 이 판국에 여전히 정치 쇼를 벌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국에는 찍소리도 못하는 종중 4대주의자들이 이 상황에 또 반일 표팔이에 나서고 있는 거예요. 세계 무대에서 나라의 신뢰도가 반쪽이 나고 한국 산업이 무너지는 이 엄중한 상황에 아랑곳하지 않고, 더 문제는 한국의 북괴와의 연계 그리고 제재 위반을 계속 거론하고 나선다는 거예요. 지금 북한과의 문제는 미국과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습니다. 제재 위반은 심지어 미국 국내 법에까지 저촉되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 일본이 한국이 전략자원을 북한으로 유출했을 수 있다면서 무기 생산 안보 이슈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이는 미국과 반드시 사전에 조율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미국이 이 상황을 용인하기로 약속을 했거나 아니면 직접 관여하고 있을 확률도 있다는 얘기예요. 어느 쪽이든 한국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들 만큼 풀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정말 거대한 폭풍이 몰아칠 수도 있어요. 이 판국에 상황 판단이 안 돼서 유니클로 불매운동이나 하고 앉아서 물건 못 팔면 아베 너네만 손해다 이러면서 덜 떨어진 소리를 하고 앉은 거예요. 우리는 지금. 한 가지만 더 지적하고 2부를 마치겠습니다. 어차피 문재인이 저 자리에 있는 한 답이 있는 문제도 아니죠. 아베가 선거용으로 이런 일을 벌였다, 선거용 쇼다, 이런 머저리 같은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베가 2018년 상반기에 부인이 연루된 정치 스캔들에 휘말려서 지지율이 바닥을 쳤습니다. 얼마 전에 그 모든 혐의에 대해서 근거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어요. 지지율은 그 전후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며칠 전에 일본에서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이번 일이 발생하고 나서 지지율이 살짝 떨어졌다고 해요. 떨어져서 48%예요. 아직도 굉장히 공고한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무역 분쟁을 벌이면 지지율이 떨어지죠. 지지율을 끌어올리겠다고 무역 분쟁을 벌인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본 경제 상황이 지금 얼마나 좋은지 아십니까? 일본에서는 기업들이 면접장에서 면접자한테 이제 다른 회사 면접을 보지 말고 이 회사에 취업하겠다고 약속을 하라면서 강요를 하는 사회적 풍조가 생기고 있다고 해요. 오와하레라고 이를 지칭하는 단어까지 생겼습니다. 끝내다라는 뜻의 오와레와 영어 harassment를 섞어서요. 이 정도로 일본 경제가 좋습니다. 상상이 가세요? 그리고 경제가 이렇게 좋은 상황에는 정치쇼가 필요 없어요. 정치쇼라는 거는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들고 나와서 나라 경제를 아작 내놓은 놈들한테나 필요한 거죠. 상황이 이런데 아베를 멍청이 취급하면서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해외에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썸네일에 일부러 일본의 무역보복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만 무역보복이라는 단어를 쓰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다른 모든 나라에서는 이 상황을 보복이 아니라 restriction 또는 sanction이라고 부릅니다. 간단히 말해서 일본이 불합리하고 비논리적인 행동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는 나라는 없어요. 오늘 지식의 칼 한일 무역분쟁 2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질 3부에서는 일본과의 무역분쟁 내용을 깊이 들여다보고 이 수출 제한이 한국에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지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